안녕하세요. 힐링 사운드 그룹
하트비입니다.
네, 저희 하트비가 첫 번째 미니 앨범이자 데뷔 앨범인 Remember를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오래 기다리셨을 우리 팬 여러분들,
얼굴도 어떤 정보도 공개하지 않았는데 무려 5개월이나 기다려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미니 앨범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밥 한 공기는 up-tempo적인 신스팝 발라드 곡으로 드럼 비트를 강조하여 다른 발라드와는 새로운 느낌의 곡입니다.
네, 도진이와 별하가 직접 제작에 참여한 수록곡도 너무 좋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수록곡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트비가 야심차게 준비한 밥 한 공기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언제 팬분들이랑 한번 밥 한 공기 하면 좋겠네요.
네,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힐링 사운드 그룹
하트비였습니다.
하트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